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현우산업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우산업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그럼 우선은 현우산업 그럼 종목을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인쇄회로기판 PCB 전문 제조업체입니다. 디스플레이 분야와 뭐 자동차 및 전장차, 그 전기차 전장 뭐 이런 쪽 분야, 그리고 일반 뭐 이런 쪽 분야, 정보통신 분야에 뭐 이런 쪽 진행을 하고 있는 PCB 공급하고 있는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시장에서는 또 애플카 관련주로 해서 부각이 되면서 등락도 이어갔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네, 우선 해당 종목 실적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 네, 2020년도 매출액 1,529억 원으로 나왔고요. 다음해인 2021년도에는 1,843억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고, 마찬가지로 작년에 2,099억 원으로 나오면서 매출 꾸준하게 좀 개선이 됐습니다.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2020년도 1억, 2021년도에는 41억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고, 마찬가지로 작년에 83억으로 나오면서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좀 개선이 됐던 상황입니다. 순이익도 보시면은 2020년도 11억, 그리고 2021년도에는 5억 원의 적자를 좀 기록을 했다가 다시 흑자 전환, 작년에 47억 원으로 흑자 전환을 했고요. 개선된 그런 모습입니다. 1분기 실적 뭐 나쁘지 않게 나왔던 그런 상황이고요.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요, 119%대 수준 보여주고 있고, 뭐 높은 수준은 아닙니다. 네, 어쨌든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900%대 이상을 좀 나타내면서 충분히 투자 가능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으로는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외국인 매수매도 반복이 진행이 됐다가 근래 들어서 순매수가 좀 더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73,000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개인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 수급과 상반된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42,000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기관 수급은 크게 의미 없는 종목입니다. 외국인과 개인의 수급 공반이 주로 이뤄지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으로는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볼 텐데요. 오늘 이 뉴스 때문에 등락을 좀 이어갔던 상황입니다. 좀 윗꼬리가 달렸긴 했지만 뭐 애플카 시범운행 비밀 장소를 발견했다 해서 관련 부품 납품하고 있는 아무튼 현우산업이 관심을 좀 시장에서 끌면서 좋은 뭐 등락 흐름 가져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애플카 시범주행 소식 LG 관련 부품 납품이 부각된 것으로 풀이된다. 계속 매년 반복됐던 그런 부분입니다. 이런 재료 항상 유효하고요. 여전히 애플 애리조나에서 애플카로 불리는 자체 브랜드 자율주행 전기차 시범주행을 극비리에 진행을 했다. 이 부분은 앞으로도 이런 쪽 이슈가 계속 불거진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딱 떨어지면서 이런 부분은 없더라도 이런 계속 무대에 이제 뉴스가 계속 형성이 되면은 당연히 매번 대장주로 좀 움직임을 가졌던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좋은 흐름 이어갈 수 있을 거라 좀 보고 있고요. 다음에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예전에 이제 쌍봉을 좀 찍고 주가가 한번 급락을 했었습니다. 돌파 자리에서 일단은 지지가 나왔고요. 저점을 좀 높여가면서 이제는 다시 한번 거래량이 또 증가되면서 다시 한번 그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쌍봉을 만들고 주가 하락을 해서 매물 소화하고 점진적으로 좀 올라왔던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직전 고점 try하러 움직임이 좀 나와줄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봉상 보시면은요, 역배열 구간에 진입을 했었는데, 거래량 증가되면서 롤링 이후에 저점을 좀 계속 높여갔던 상황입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정배열 돌리려고 하는 그런 초입 구간을 점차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박스권 돌파 시도를 좀 전진적으로 좀 몇 번을 했는데 거래량 이 위아래 등락 이런 식으로 주면서 그 매물을 소화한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좀 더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붙어준다고 하면은 돌파하고 새로운 또 추세를 좀 만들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관련해서 그러면은 매매 전략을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현재 5,400원, 5,440원, 50원 이 정도에서 5,400원에서 전후에서 등락을 이어가고 있는데 5,400원 전후 정도에서 1차 매수 말씀을 드리겠고요. 2차 매수는 좀 러프하게 잡겠습니다. 또 한번 또 밀릴 수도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4,800원 전후 정도 말씀을 드리겠고, 1차 목표가는요, 6,700원에서 7,000원 정도 잡겠습니다. 정리하면은요, 1차 매수 가격은 5,400원, 전후 말씀을 드리겠고요. 2차 매수 가격은요, 4,800원, 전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차 목표 가격은요, 6,700원, 6,700원에서 7,000원, 사이 정도 잡고 진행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정도 시나리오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 글로벌 증시 만약에 폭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긴호흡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수익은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 1차 매수하고 바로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은 해당 물량만 가지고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시는 거고요. 만약에 시장 하락에 의해서 주가 밀린다고 하면은 어설픈 구간에서 2차 매수하지 마시고요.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까지 충분히 기다렸다가 해당 구간 전후 정도에서 진행을 하시는 쪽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2차 매수가 도달했다가 다시 수익 구간을 만들어 가려고 하면은요, 당연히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밖에 없다는 점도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지금까지 현우산업 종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살펴봤는데요. 네, 지금 저처럼 가격 전략까지 영상에서 시원하게 오픈해서 알려드린 채널은 아마도 없을 겁니다. 네, 우선 앞서 말씀드렸던 가격 전략은 기본 가격 전략이고요. 매크로 상황에 따라서 매매 시점 및 타이밍이 다소 변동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셔야 되는데, 아무래도 시시각각 변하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영상만으로는 도움을 드리기에 다소 아쉬운 상황이 일정 부분 존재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시장 상황, 수급 상황이 변해서 말씀드렸던 목표가보다도 월등히 추가 수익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도 좀 아쉽게 놓칠 수가 있고, 또 추가 매수 가격을 시장 상황에 맞게요, 조금 더 타이트하게 진행을 해서 비중을 늘려서 수익률을 또 극대화할 수가 있는데, 이런 점을 또 빠르게 반영시키고 도움을 드리기에는 영상으로는 좀 한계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해당 영상을 보고 실시간 대응하시기 어려운 초보 투자자분들은 아마 시장 변동성에 간혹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그래서 이런 점들을 좀 보완하고 더 많은 추가 수익을 좀 창출하고 도움을 드릴 수가 있게, 제가 매일 오전 8시 반부터요. 장마감 3시 반까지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게 실시간 무료 정보 공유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실시간 무료 정보 공유방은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 영상에서 미처 알려드리지 못한 해당 종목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과 당일 중요 시황과 핵심 이슈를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에 대한 대응과 장중 당일 주도주로 좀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는 방입니다.
네, 간략하게 좀 보여드리면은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네, 대화도 편안하게 나누고 또 제가 수익 안겨드리면 또 인증도 이렇게 남겨주시고, 예, 웃으면서 편안하게 일단 소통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예, 또 보시면은 또 감사해서, 예, 사진으로 직접, 예, 이렇게 인증까지 또 남겨주시면서, 예, 소통하면서 즐겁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아무튼 계속해서, 예, 수익 인증을 해주면서, 예, 서로, 예, 힘이 되면서 그렇게, 예, 즐겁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예, 해당 방 안에서는 서로 대화하고, 예, 소통하면서 이 어려운 시장을 서로 즐겁게 좀 헤쳐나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네, 이 어려운 시장, 예, 함께 대응하면서, 네, 실시간으로 좀 소통을 하고 대응하고 하는, 예, 그런 소통하면서 정보도 좀 공유하고, 예, 당일 주도주로 또, 예, 대응 물타기 자금 없으신 분들, 예, 당일 한 종목, 예, 급등주로 해서 수익도 좀 만들어 드리면서 대응 물타기 자금도 좀 만들어 드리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네, 아무튼 이렇게, 예, 매일, 예, 즐겁게 같이, 예, 시장을 좀 대응해 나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함께, 예, 매일 같이, 예, 시장을 좀 대응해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상단에 있는, 예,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해당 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로 해당 방은 인원이 좀 꽉 차면은 많은 분들을 더 이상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예, 빠르게 신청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요. 네, 실시간, 예, 무료 정보 공유방에 꼭 참여하셔서 힘든 하루 속에서 조금이나마, 예, 즐거움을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얼른 계좌를 좀 불리셔서 힘들어도 계좌를 보면 또 웃음이 절로 나오는, 예, 그런 날이 좀 빨리 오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